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백두입니다. 아, 요즘 많이 답답하시죠? 아, 먼저 캠페인에 동참하는 의미로 제가 이런 모션 하나 보내드릴까요? 요게 이렇게 카메라에 잘 잡혀야 될 텐데, 덕분입니다. 의료진 여러분의 덕분이고 국민들 덕분입니다. 요즘 국민들 사이에 이런 캠페인 많이 하시던데, 코로나십구가 갑작스레 창궐하면서 온 세상을 뒤덮어버리는, 뭐 일상을 완전히 깨버리는 그런 어떤 불상사가 일어났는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대처를 잘했다라는 것이 세계적인 의료진들의 평이고 세계적인 지금 선도 국가로 인정을 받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라는 이 병이 돌아오면서 우리가 이제 직업으로 삼고 있는 경마 예상에도 뭐 큰 타격이 왔죠. 그런데 이제 언제쯤 시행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데, 일부 유튜브에서는 뭐 오월 이십사일, 삼일 이때부터 시작하게 될 것이다라는 유튜브도 올라오긴 했는데 그렇진 않고요. 현재까지도 오늘이 이제 유월, 오월 십삼일 수요일인데 현재까지도 마사회에서 발표된 것은 없고요. 어, 관계되는 분들과 이제 대화를 여러 군데 해보면 어제 십이일이죠. 오월 십이일 제주도에서 경매가 있었죠. 어, 이세 마필 국산마 경매가 있었는데 상황이 그렇게 이루어지질 않았어요. 침체가 됐기 때문에 에, 관계되는 어떤 생산 목장이라든지 소유 뭐 그런 목장에서도 뭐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좀 맥이 많이 빨리 좀 맥이 많이 풀렸겠죠. 그런 부분들이 경마 산업에도 좀 저해되는 요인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마사회에서도 지금 보면 진행되는 것을 보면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까요? 어, 어저께, 음, 그러니까 어저께 저의 절친, 어, 신마뉴스의 이제 조교팀장으로 있죠. 주마령 의원이라고 그분이 마사회에 가서, 이게 이제 카메라 자대로 나올려나 모르겠네. 음, 이렇게 찍히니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조명이 비치는구나. 이게 잘 잡힐려나 모르겠네. 바짝 들어가 볼까? 이게, 이게 조명 때문에 위에 조명이 바로 앞에 조명이 있어갖고 잘 안 보이네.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비치되어 있는 그 의자에 카바를 씌워놨어요. 한 칸 옆으로는 한 칸 한 칸 건너뛰어서 씌워놨고, 한 줄은 또 완전히 다 씌워놓고, 그 뒷줄에도 지그재그로 한 칸씩. 그러니까 사분의 일 석, 네 개에다가 한 명만, 네 개 석 중에서 한 명만 앉게끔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입장 인원이 결국에는 의자 앉고서도 서 있는 분들이 거의 과반이 훨씬 넘었는데, 앉아 있는 분들 빼고도 의자 계산하면 서 있는 사람들은 없을 테고 앉아 있는 사람만 계산하면 사분의 일, 전체를 보면 거의 입장 인원이 십분의 일, 십분의 일도 되지 않을 거 아니냐라는 저는 그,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 부분도 걱정이 좀 되고요. 시행도 그래요. 이 이제 농수산부 식품이죠. 농림수산식품부 소관인데, 예, 경, 경마사회가, 한국마사회가 시행처를 보면 경기도 이재명 지사가 상당히 아주 깐깐하게 지금, 어, 코로나 관리를 하고 있는데, 과연 시행처에서 경기도 소관인데 거기서 쉽게 시행명령이 나올까라는 부분도 걱정이 됩니다. 아, 그 부분도 걱정이 되죠. 자, 서울만 나올 수 있겠느냐? 부산이 먼저 따로, 따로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은 또 아니잖아요. 예, 중계라든지 여러 가지로 볼 때 뭐 부산만 시행이 되고 서울은 늦게 시행하고 이렇게 시행은 또 안 된다 말입니다. 제주도까지 같이 이게 한 묶음으로 같이 가야 되는데 그 부분도 지자체 장들끼리의 협의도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게 합니다. 어쨌든 코로나 이후에 이 코로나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어떤 전문가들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는 코로나가 완전 박멸돼서 그 이전의 세상으로 돌아가기는 힘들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렇다면 겨울이 닥쳐오면은 독감주의보, 독감 예방, 뭐 폐렴 예방 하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는 코로나 예방도 각별히 유념해서 해야 하지 않겠는가. 이제 뭐 안고 살아야 된다. 이제 위생관리 철저히 하고 많은 사람들이 집결되는 어떤 그런 장소는 좀 피해 가면서 사회생활을 앞으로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경마장에서도 마사회에서 차근히 준비해온 모바일 배팅, 핸드폰 배팅이죠. 모바일 배팅은 거의 지금 시행만 하면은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정착이 돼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 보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도 거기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신경 써가면서 유심히 대처를 해야 하지 않나, 준비를 해야 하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백도가 그래서 이제 시행이 되면은 여러분에게도 전번에 올려드렸던 유튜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음, 토요일 날 경마가 시행이 되면 금요일 날 여덟 시 반에 토요일 시행되는 경주수를 전체를 놓고 한 경주 한 경주 라이브로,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로 생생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지식 모든 것을 다 풀어서 여러분과 공유하겠다. 일요일 것은 토요일 여덟 시 반 이렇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는 뭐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외부에서 생산 목장에서 성장하는 마필들, 또 아니면 어, 경주 마필들이 경주를 치르고 바로 외부 휴양을 가서 휴양하고 한 달여 만에 돌아와서 준비하는 과정 마필들, 이런 마필들을 준비를 저는 어, 외부를 통해서 많이 정보를 가지고 시-, 준비를 했습니다. 그 부분도, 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저께, 어제죠. 어, 그러니까 바로 어제네요. 저 경매 끝나고 오면서 부산에 이제 십구 조 한번 뭐 대표 마방이니까 송암에 총 관리하던 이제 제가 잘 아는 지인이 거기 총 관리로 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하고 통화를 또 했는데, 지금도 마사의 마방에서는 어, 십구 조는 뭐 어린 마필 세 마필이 이번에 또 삼두가 어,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입사가 됐는데 꾸준히 관리 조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부의 궁평목장에도 마필의 잠재력이나 기대치가 있는 마필들이 나와서 체중 관리 잘하면서 러닝머신을 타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뭐 경주 마필로서요 자질을 꾸준히 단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누구네 집에 어떤 마필이냐에 대해서는 다 일일이 열거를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laughs> 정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합해서 함께 하시기로 하고요. 경마 예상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인데, 특히나 유튜브를 저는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이고, 이제 오픈을 하려다가 코로나 때문에 오픈을 못하고 지금 이렇게 준비 과정만 쭉 진행을 하고 있고, 경마와 별개의 다른 어떤 방송도 제가 찍어서 어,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이러고 있는데, 그 전에 하시던 이제 경마 유튜브 하시는 분들을 제가 모니터링을 쭉 해봤어요. 근데 참 내실이 있는 분들, 참 열심히 하시는 분들, 어, 고맙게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열심히 해줄 때, 같은 전문가지만 그런 분들이 열심히 해줄 때 경마 팬들의 신뢰도 떨어뜨리지 않고, 더 나가면 지금도 사회적으로 보면 경마가 그렇게 인정받는 직업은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경마장에 간다 그러면 전부 고개를 짤래짤래 흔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깨고, 홍콩 경마만 해도, 홍콩을 제가 자주 가서 좀 아는데, 거기는 시행처가 마주들이 시행을 하는 거잖아요. 예, 정부는 전혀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마주들이. 그래서 시행을 해서 소득금이 남는다면 전부 사회에 환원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홍콩에서 경 마주다 그러면 뭐 명함 한 장만 꺼내면 모든 게 오케이, 무사 패스하는 그런 어떤 신뢰를 갖고 있죠.
저희 전문가들도 모든 것은 전문가로서의 어떤 사회적인 어떤 진행을 하면서 이제 값이라는 게 있어요. 품격이라는 게. 그렇죠. 물건에도 품격이 있고 인격이 있고 인품이 있고, 어? 품행에 품격이 있는 것이 듯이 전문가로서의 그 값, 격, 격을 떨어뜨리지 말고 정말 너무 호객행위를 일삼아서 또 그냥 뭐 아이고 그거 뭐 뭐, 뭐 파리만을 전문으로 하면서 이렇게 예상을 하면은 생명이 굉장히 짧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경마 예상을 저도 한 십사, 오 년 차 지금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 좀 쉬는 시간이 있어서 좀 돌이켜 보니까 제가 그 중에서 잘한 게, 특별하게 또 잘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떤 분들도 그 얘기 많이 합니다. 연대, 연대란 말을 많이 하는데, 즉 그런 것이죠. 이 마번이, 그러니까 마권이 들어오기가 어려운, 형성되기가 어려운 마권 번호. 예를 들어서 뭐, 그 부분, 그게 무슨, 예를 들어 뭐, 배대순, 배휴준, 형제지간인데, 뭐 김순근네도 마찬가지고, 형제 마권인데, 두 마필 다 경주 마필의 습성이 경주 도주의 선행력과 도주의 마필들이다 라고 하면 두 마필에 딱 맞춰 들어온다? 아니면 한 마리는 완전 도주 마필이고 한 마리는 바닥 취입 마필인데 이 두 마필 마권이 형성된다? 이건 극히 희박스러운 거예요. 여러 가지로 볼 때. 예. 그러니까 그 형성되기 어려운 그거를 제가 잘 골라놨다. 이제 그거는 그, 그 깊이를, 진실한 깊이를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요. 예, 그런 부분이 저한테 좀 장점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하면서, 그러니까 즉, 아, 속된 말로, 속칭, 속된 말로 한마디 하면 호구 마권은 사지 마라. 이 번호와 이 번호는 형성될 수가 없다. 그거 사는 순간 그냥 쓰레기통에 그냥 번지면, 던지면 된다. 뭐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 음, 그 부분을 예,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도 앞으로는 그 부분을 라이브로 하면서도 그 경주에 어떤 말, 어떤 번호와 어떤 마번은 여기서 형성될 수가 없다를 먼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시작을 하자, 이런 생각을 하게 하면서 유비무환이죠. 철저하게. 그리고 어, 백전백승을 하려면 지피지기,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패를 할 수 없고 백전백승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다음에 내용 준비해서 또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쑥스럽긴 한데 좋아요, 구독이 저한테는 사랑입니다. 힘과 용기입니다. 네, 이 나일리지, 나일리지를 가지고 제가 손수 창작의 유튜브를 만들다 보니까 부족한 점은 아직 많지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차근차근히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좋은 내용으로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